안녕하세요. 체리천사입니다. 오늘은 감기 몸살로 인해서 기력도 떨어지고 소화도 안 되어서 톡톡 씹히는 명란젓과 고소한 두부를 이용하여 속도 편안해지고 기력회복도 올리는 고소하고 개운한 두부 명란탕 만드는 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파 한 대를 총총총 썰어주세요. 명란젓과 두부 한 모를 그릇에 담아 가위로 잘게 잘라주세요. 가위로 자른 두부와 명란젓을 수저로 잘 섞어주세요. 냄비에 미리 우려낸 멸치 육수 한 컵 반을 부어주세요. 그 다음 잘 으깨준 명란젓과 두부를 넣어주세요. 참치액 한 스푼을 넣고 간을 해주세요. 간을 보시고 싱거우시면 참치액이나 소금으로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끓기 시작하시면 썰어둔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세요.
불을 끄고 마지막으로 통깨를 톡톡 뿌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고소하고 개운한 두부 명란탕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.